누군가 나를 보고 웃고 있다. 그 뒤에 숨겨진 조작된 집단 행동의 진실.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종종 의도치 않게 자신을 지켜보는 듯한 불편한 느낌을 경험합니다. 이런 경험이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조작된 집단 행동의 일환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글에서는 이러한 조작된 행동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그 심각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조직 스토킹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는 종종 주변 사람들, 심지어는 가족 또는 친구들까지 자신을 지켜보거나 괴롭히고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타인을 조롱하는 언행으로 나타나기도 하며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죽어라는 말이나 상스러운 욕 등이 속삭여지거나 크게 들리는 경우, 사람들이 피해자를 향해 조롱의 웃음을 터뜨리는 상황. 이러한 행동은 다양한 연령대와 국적의 사람들이 참여하는 현상으로 대한민국의 어느 동네 또는 공원, 심지어는 해외에서도 목격되고 있습니다. 특히 인천공항과 같은 대규모 인구가 밀집한 장소에서는 그 규모가 더욱 커집니다. 괴롭힘의 실체 소음과 불쾌한 말. 피해자는 반드시 주변 환경에서도 계속적인 괴롭힘을 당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이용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피해자를 괴롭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피해자의 심리적 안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며 지속적으로 불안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 조직 스토킹 또한 뇌파 생체 실험 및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피해자의 의도치 않은 행동이나 심리 상태에 영향을 줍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다음과 같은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정신적 고통. 지속적인 괴롭힘은 극심한 불안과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신체적 건강 악화. 스트레스가 유발하는 각종 신체적 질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